Yeah. Yeah, yeah, yeah. Okay, thank you.
Thank you. 어, see you, see you.
Bye, see you tomorrow.
어, 선짜 야시장에 도, 도착을 했고요. 토요일이라서 그런지 사람이 진짜 많습니다. 어, 여기가 선짜 야시장 입구인 것 같습니다. 어, 사람이 진짜 많네요. 토요일이라서 그런지. 어, 여기도 이렇게 발 마사지를 해주는 데가 있는 것 같아요. 어, 발 마사지 한 시간에 십삼만 동이네요.
안 한다, 안 한다.
어. 야, 이거 뭐야? 이거 한번 써볼까? 이런 거 필수템 아니야? 약간지야?
아니야, 어, 딱 좋아. 아, 딱 좋아, 딱 좋아.
아, 네. 이거, 이거, 이거. 오늘은 뭐 좀 먹으러 왔습니다. 어, 참 밝은 아이의 또 친구를 봐가지고. 아, 어떤 게 맛있어요?
여기 아, 한 개 벗어.
아, 이거요. 음. 아, 팽이버섯. 그럼 이거 하나.
모르니까 이게.
딱 네 개.
어, 닭날개 하나.
어, 문어, 문어 다리 맛있어.
문어다리.
어,
진짜 맛있어요?
진짜.
진짜? 맛 없으면은 <laughs> 체인지?
오케이, 다시 오케이.
<laughs> 오케이, 문어다리 하나. 예. 그 다음에 너 수, 맥주 먹을래? 아, 맥주 안 먹어? 그러면은 마, 마실 거 좀 먹어 너도. 어, 방금 저 친구는 일도 되게 열정적으로 하고 눈 마주치자마자 그냥 인상이 너무 밝아서 들어왔습니다. 사망하셨습니다. 사망. 어,
기도하는 중, 기도.
아무것도 해줄 수 없지만 화이팅 하라고 하겠습니다. 화이팅! 맥주 한 캔이랑 소세지, 소세지 사만 동 소세지가 나왔습니다.
나만 너.
별로 특이한 맛은 없고요. 그냥 소세지 맛입니다. 소세지.
소세지를 약이다라고 생각하고 먹어. 아니, 오바야?
뭐야?
원래 이렇게 둘이 여행 오면은 한 명은 꼭 아픈 상황이 발생하잖아요. 네. 친구만 아니었으면 가차없이 버렸는데 또 제가 옆에서 또 잘 챙기겠습니다. 네, 사람들이 다 앉아서 네, 식사를 하고 있습니다. 자, 문어와 팽이버섯 삼겹살, 다리, 그 다음에 닭날개, 닭날개입니다.
음.
야무지게 먹어야지. 자, 먼저 문어. 음. 자, 팽이, 부추, 삼겹살 말이. 어, 맛이 없을 수가 없죠. 삼겹살, 팽이버섯, 부추. 맛있었습니다. 네. 그 다음에 닭날개. 이것도 맛이 없을 수가 없죠. 아, 아 이건 뜨거워서 안 되겠다. 먹고 있는 거지?
음.
맛있어?
음.
아주 좋아. 뭐가 제일 맛있어? 닭?
아, 아.
닭? 닭 해체쇼? 어. 음. 어, 아이스크림 만드는 것 같은데. 어, 아이스크림을 부침개처럼 만드네요. 어, 야시장에서 저희는 이제 숙소로 복귀를 했습니다. I'm fine, 괜찮아. 띵띵띵띵띵. 네, 준현이한테는 뜨거운 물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가운 물을 조금 섞어서 네, 미지근하게 갖다 주겠습니다. 미지근하게. 그래서 한번 먹어봐야죠. 어, 이 정도면 딱이다.
이러라고.
어, 자. 딱 좋아? 오케이.
아, 딱 좋아, 딱 좋아.
자, 내일 보자.
와, 딱 좋아. 와.
내일 보자.
아, 예.
네, 준현이는 아파서 저렇게 자는데 친구란 놈은 영상 찍겠다고 라면 먹으면서 눈치가 조금 보이네요. 어. 아, 모든 근심 걱정이 다 이 라면 하나로 떠내려가는, 예, 그, 그런 저녁입니다. 사실 저도 한국 사람이 맞는 게 이 베트남에서 어떤 음식을 먹었어도 이게 가장 맛있어요, 라면이. 아, 제가 가장 좋아하는 라면 다 먹고 남은 꼬달기. 아, 아, 요건 못 참죠. 좀 괜찮으셨냐?
편도는 아직 아픈데, 아, 모르겠네.
예. 아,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아직 친구가 좀 아파 보이네요. 저도 아파 보이고. 준현이 일어나면은 쌀국수 먹으러 가겠습니다. 아... <clears throat> 네, 또 저는 숙소에서 낮잠을 좀 자다가 제가 또 가만히 앉아있질 못해요, 또 방에. 그래서 일어나가지고 커피가 한 잔 먹고 싶어서 지금도 시원한 커피 한 잔 먹으러 밖에 나왔습니다. 어, 제가 시킨 게 이게 코코아 커피고요. 베트남 돈으로 오만 오천 동. 그 다음에 준현이 거 이제 자스민 티, 요것도 오만 오천 동입니다. 아, 가격이 되게 저렴하죠. 어, 왔어? 드, 드디어 왔습니다.
그러니까.
아주 몰골이 맛이 갔죠, 그냥. <laughs> 야, 뭐해.
오.
지금 또 다 흘렸습니다. 아, 거의 반을 버렸죠?
아, 아, 감기 확 날 것 같은데 이거.
딱이야?
해외에서 아프면, 특히 여행 와서 아프면 이렇게 서럽습니다.
<laughs>
아, 이제 좀 있으면 공항이
마지막, 마지막 날이죠.
공항으로 비행기 타러 가는데 마, 마지막 소감, 베트남 여행, 다낭 여행 어땠는지.
많이 해봤다고 생각을 했는데 어, 아직 이 나라는 할 게 너무 많아요. 그래서 좀 아쉬운 것도 있고, 저는 솔직히 다시 온다고 하면은 사 일 말고 한 일주일 정도 올 생각이 있습니다.
음,
여기 충분히 있는 나라고. 근데 남자랑은 안 올 거고, 일단 첫 번째로 어, 커플들이 너무 많이 와서 음.
음,
제가 그걸 보고 있자니 마음이 좀 짠하더라고요. <laughs>
뭐 커플이나 가족끼리나 뭐 휴양하러 오기 딱 좋죠.
그렇죠. 예.
다 싸고 뭐 바다도 있고 뭐.
친, 친구보다는 애인, 가족. 예.
그렇죠. 예.
딱 좋고, 오늘 이제 밤 열한 시에 비행기를 타는데, 아, 다시 한국으로 가자니 가기가 싫네요. <laughs>
자, 마지막 하나 더.
하나 더.
이게 아마 첫 영상이 영상으로 이게 업로드가 될 텐데, 아, 어떤 마음가짐으로 어, 여행 유튜버를 시작하게 됐고 앞으로 이제 어떤 자세로 임할 것인지.
네. 어, 일단 솔직히 고프로를 처음 사고 다낭 여행 오면서 어, 여행 연습차 이제 고프로를 켰는데 아직 배울 게 좀 많다고 생각해요. 이제 카메라 앞에서 이제 서는 것도 되게 낯설고, 하지만 제 이제 궁극적인 목표는 저는 나중에 꼭 여행 유튜버를 한번 해보고 싶기 때문에 어, 계속 천천히 준비를 하면서 앞으로 이제 재밌는 영상 찍을 수 있도록 어, 많이 노력하겠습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공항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자, 지금 준현이 먼저 배웅해주러 사 번 게이트로 왔고요. 어, 마지막 인사, 준현이랑 마지막 인사하고 저도 이제 게이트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마지막 인사.
어, 이제 곧 게이트에 들어갈 텐데 여기서 마무리하면서 준성이랑 인사하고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준현이랑은 유월달에 한국에서 보기로 했으니까 아쉬운 대로 지금 인사하고 가겠습니다. 자, 바이바이.
이번 달에 보자고.
공항이라. 바이바이.
들어갈게.
어. 예, 여러분, 저는 안전하게 이제 다시 인천공항에 도착했고요. 어, 일단 무사히 도착할 수 있어서 다행입니다. 네, 버스를 타고 네, 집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저는 이제 버스에 내려서 어, 집에 걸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어, 다음에는 또 다른 나라에 가서 어, 영상을 한번 또 재밌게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